안녕하세요. 이번 컨텐츠는 도대체 스몰웨딩은 몇 명이어야 스몰웨딩일까요? 라는 컨텐츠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스몰웨딩이 정말 보편화된 것 같아요. 우리가 쉽게 웨딩홀에서도 백 명에서 이백 명 홀을 찾아볼 수 있는 거 보면 하객수가 예전에 비해 정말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나름 과학적으로 따져보도록 할게요. 이 이야기는 저의 주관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스몰웨딩 숫자가 보편적인 하객수와 거의 비슷해요. 그렇다고 이백 명 정도 되냐? 사실 그건 아니고요. 한 백 명에서 백 명 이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이유는 정말 결혼식이 가까운 친구들 그리고 가까운 친척들만 불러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진행하는 시간도 저희 나라와 정말 달라요. 어, 아침부터 저녁까지? 라고 얘기하면 믿으실까요? <laughs> 애프터 파티라는 걸 꼭 즐겨요. 그렇기 때문에 하루 온종일 또는 반나절 정도 진행하는 결혼식이기 때문에 진정으로 그 둘을 축하하러 오는 분들이 모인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우리나라 스몰웨딩 하객수는 몇 명이 정답일까요? 사실 정답은 없을 것 같아요. 그건 어떤 상황에 따라 모두 달라지기 때문이죠. 스몰웨딩을 가장 하기 좋은 하객수는 몇 명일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제 생각엔 백 명 이하여야지만 한 분 한 분 한 분 이야기도 하실 수 있고요. 뭐 손 한 번 잡고 테이블에서 같이 술 한잔 하실 수 있는 시간이라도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온전히 시간을 즐기려면 한 백 명 이하, 팔십 명 정도가 가장 이쁜 숫자가 아닐까 싶어요. 팔십 명이라고 해도 뭐 삼십 분 만에 결혼이 끝나버린다면 의미가 없겠죠. 한 네 시간 정도 되는 시간에 팔십 명 정도 되는 인원이라면, 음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여유로운 결혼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물론 결혼식은 기호입니다, 여러분들. 내가 원하는 입맛에 딱 맞게 하시면 돼요. 스몰웨딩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이야기 나누었답니다. 다음에도, 어, 더 재밌는 웨딩에 관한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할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요, 아시죠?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. 안녕!